자, 오늘도 네모난 수족관에서 봉달을 했는데 어, 어떤 생물이 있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생물이, 네, 오늘 소개해 드릴 생물은 군소입니다. 자, 오늘 군소를 퀵봉달로 받았는데요. 우선 군소는 이끼 먹는 생물 병기로 꽤나 유명하죠. 자, 이 군소 메인 수조에 들어가기 전에 어, 이 통에 담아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라. 자, 군소를 통에서 꺼냈는데 꼭 마치 해삼같이 생겼죠? 네, 이렇게 천천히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요 앞쪽에 더듬이 같은 머리 부분이 보여, 보이고 있고요. 네, 이 군소 같은 경우는 음, 우리나라 전 해안가 연안 쪽에 수심이 얕은 곳에 서식을 하고 있는데요. 뭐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는 군소고, 보통 미역이나 해초류 같은 거를 주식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업을 하는 그 현장에서는 환영받지 못하는 생물이기도 합니다. 뭐 독이 없겠죠? 만져보겠습니다. 네, 그냥 달팽이랑 비슷한 느낌인데, 오, 여기 등에는 좀 딱딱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요. 자, 제가 손 위에다가 한번 올려볼게요. 음, 오, 네. 아, 뭐 꼭 지우개똥 뭉쳐놓은 것처럼 생겼어요. 생긴 게. 자, 이 앞에가 머리 부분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제 손을 입으로 이렇게 막, 오, 막 느껴져요. 뭐 이상해. 막 손 지금 피부 표면을 갉아먹는 듯한 그 느낌? 빨판으로 빨아대는 느낌, 그 느낌이 지금 들고 있습니다. 네, 뭐 생각보다 굉장히 순한 친구고요. 해수 어항에서 이끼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런 군소를 좀 많이 갖다 놓긴 하는데, 보통 기능성으로 제거하는 기능성 목적의 이제 생물로 입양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네, 보통 터보스네일 한 열 마리 정도가 하는 일을 이 군소가 혼자서 몇 배의 일을 순식간에 한다고 하는데요. 이끼가 많은 어항에 이제 군소가 들어가고 난 전후가 완전히 다르다고 합니다. 자, 여기가 이제 군소의 배 부분이고요. 네, 군소 머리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달팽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네. 그리고 여기가 군소 똥꼬인가? 네, 오, 뭐 지금 똥꼬 부분에서 막 계속 뭐가 나오네요. 오, 똥꼬가 점점 넓어지고 있어요. 혹시 뭐 먹물을 쏘려고 하는 건 아니겠죠? 자, 제가 지금 오래 잡고 있을 순 없어요. 제가 또 손, 사람이 또 온도가 이런 바다 생물보다는 지금 뜨겁기 때문에 이 친구를 빨리 본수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친구가 왔습니다. 야, 바로 그냥 매달렸네요.